안녕하세요. 가드티비의 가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촬영을 같이 하는 어, 분을 뽑으려고 합니다. 근데 뽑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원하시는 분들은 같이 뭐 영상 찍는 겁니다. 일단 뭐냐면은 일단 좀비고에 관한 건데요. 좀비고를 제가 방을 만들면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사람이 안 와가지고 제가 내일 어, 오후 다섯 시에 어, 제가 좀비고를 킬 거예요. 그러면 뭐지? 음, 음, 좀비고를 키면은 어, 잠시만요. 일단 저한테 어, 좀비고 친추를 보내주세요. 제가 이거 아마 그거 쓸 거예요, 아마. 그리고 그 다음에 어, 다섯 시에 같이 저, 저랑 좀비고를 어, 하시면, 같이 하시면 됩니다. 제가 어, 방은 초대할 테니까 뭐, 그냥 있으, 그냥, 뭐지? 그냥 대기실에서 뭐 있던지 뭐 그렇게 하시면 제가 알아서 초대를 할게요. 그러면 어, 내일 오후 다섯 시에 어, 친추 일단 많이 보내주시고, 그리고 오후 다섯 시에 또 영상 찍으니까 많이 많이 좀비고 어, 저랑 같이 방송 찍어주시고 그러면 되겠네요. 자, 재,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전 앞으로 새로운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죠. 그럼 안녕.